오늘 쇼는 왜 이렇게 빡세지? 엄청 빡센데? 막 시간도 쫓기고. 어, 아침부터 그냥. 아니, 약간, 아까 왜, 왜, 왜 그랬던 거야, 아까는? 나? 어. 그냥 화가, 어, 머리까지 떠올랐어. 그냥 뭐, 짐들 끌고 막 내가 낑낑거리면서 막 올라오는 것도 좀 짜증이 난데다가. 짐을 딱 옮기고 났는데 여기서 여기까지가 다 이렇게 된 거야. 나 이것도 나가야 되는데. 아 묻어가지고. 어 완전 하얗게 된 거야. 아니 갑자기 그냥 그냥 확 빠졌어. 네. 야 잠깐 주목 좀 하자 리허설할 때공 있지 로고 잠깐만. 봐. 항상 공 이렇게 꺾으니까 오른손에 들어줬으면 좋겠고 가방도 오른손 네. 오케이 그리고 로고 있지 스타랑 우리 거 서울런던 이렇게 잘 보이게 이렇게 좀 나가기 전에 체크업 하고 나가줬으면 좋겠어. 어얘 뒤집지 마. jam, all right, all right, right. All right. All right. 이렇게 쇼가 끝나서는 너무 좋세요 오늘 아침에 사건이 너무 많아서 실은 걱정도 너무 많이 하고 약간 제가 다운이 많이 됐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무사히 끝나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모든 도와주신 모든 스탭 및 모든 관계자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대단히 주사합니다